안녕하세요, 민사원입니다. 9월 26일 패치로 도입된 신규 용장비에 대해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일단 어떤 방식인지는 머리로 이해는 했는데 이걸 영상과 자막으로 설명하려니 제대로 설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라 저의 전달력의 문제이니 너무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복잡하게 느끼게끔 만든 사람이 문제겠죠? 자, 절대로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용장비인 반지와 목걸이는 최초 1단계는 무효의 탑을 일정 수 도달하시면 보상으로 얻을 수 있고, 다음 단계로의 증강은 용의 구슬, 최상급 철청가죽, 금전을 사용하여 증강할 수 있습니다. 증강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용의 구슬이며 용의 구슬은 무효의 탑 등반을 통해서만 획득할 수 있습니다. 10층 단위로 얻을 수 있고 층수가 높아질수록 획득량이 증가합니다. 10층부터 400층 등반까지 획득 가능한 용의 구슬과 누적 개수는 보여드리는 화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용반지와 목걸이는 10단계까지 출시되었으며 장비 사전을 통해 그 다음 단계의 등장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반지는 두 쌍 착용이 가능하니 총 3개의 용장비를 10단계까지 증강을 하기 위해 용의 구슬이 540개 필요하며 이는 무효의 탑 400층까지 등반을 완료하면 얻을 수 있는 개수입니다. 220층까지 등반하면 용의 구슬을 딱 180개 얻을 수 있으므로 220층을 등반할 경우 용장비 1개를 선택하여 확정적으로 10단계로 증강할 수 있습니다. 목걸이와 반지를 전부 증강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강화 확률은 확인이 불가하나 반지를 7단계까지 증강했을 때 모두 강화 확률이 100%였고 무효의 탑 정상 등반 시 얻을 수 있는 용의 구슬 개수와 용반지 2개와 목걸이 모두 10단계까지 증강할 때 필요한 용의 구슬 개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아마 10단계까지 증강은 모든 단계가 100%로 증강이 가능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용반지와 목걸이가 보몬관 출시와 함께 등장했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당연히 좋은 효율을 낼 것이라 예상되는데 다른 장비들과 비교했을 때 단순 보스용 장비인지 광범위한 효율을 낼 수 있는 장비인지 비교해보았습니다. 먼저 반지의 경우 진시황, 증오, 연꽃, 용장비, 일본과 지옥줄의 반지 6개를 비교군으로 설정하였고 안촉비 투입 없이 오색 장비를 사용하여 강화를 도전해볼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인 12강으로 비교하였습니다.
용장비는 무효의 탑 120층을 돌파하면 얻을 수 있는 8단계 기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12강 기준 순수 능력치는 타체 상승량, 격효과, 추가 옵션 등을 종합 검토했을 때 진시황의 반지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이죠. 생각보다 놀라웠던 점은 용반지의 효능입니다. 용반지는 6가지 비교군 반지 중 유일하게 보몬관과 보몬추를 올려주기 때문에 보스 사냥 시 반드시 필요합니다. 용반지는 2단계 추가 옵션으로 피저관이나 피해 저항을 붙일 수 없고 보몬관 또는 보몬저만 붙일 수 있는데요. 비교군인 나머지 반지에 피저관이나 피해 저항을 추가 옵션으로 붙일 수 있지만 뽑을 확률이 매우 낮고 증오의 가락지 제작 난이도나 연꽃 반지 획득 난이도를 종합 비교했을 때 일반 사냥에서도 용반지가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추가 옵션을 제외한다면 피저관은 진시황의 반지 다음으로 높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국 집결지를 참여하지 않는 이상 제작이 불가능한 진시황의 반지를 제외한다면 뉴비 또는 무과금 유저들은 주간 레이드 반지를 1차 목표로 정하시고 용반지를 2차 목표로 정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되면 증오의 가락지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해졌네요. 다음은 용목걸이입니다. 용목걸이 역시 용반지의 효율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거리는 업화의 심장, 탄생의 기원, 고국고리, 용목걸이, 일본줄의 목걸이 5개를 비교군으로 설정했고 반지와 마찬가지로 12강을 기준으로 설정했으며 용목걸이는 8단계를 기준으로 비교하였습니다. 목걸이는 반지와 다르게 순수 타체 상승량만 비교해보면 용목걸이가 환상의 섬 집결지 장비인 업화의 심장을 압도하였습니다. 물론 2단계 추가 옵션으로 피저관을 꼽았을 경우와 피저관을 올려주는 격효과를 감안한다면 당연히 업화의 심장이 종합적으로는 좋습니다. 업화의 심장은 피저관과 피저를 모두 올려주기 때문에 20강으로 비교할 경우 용목걸이와는 비교가 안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12강 기준으로 종결 목걸이인 업화의 심장보다 타체 상승량이 높은 건 꽤나 의미 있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라인에 들어가지 않거나 증강 재료를 구매할 푸른 보석이 없는 유저라면 용 목걸이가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뉴비 및 무과금 유저라면 아래 하늘 주간 레이드 목걸이인 뼈이빨 목걸이를 1단계 목표로 정하시고 용 목걸이를 2차 목표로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줄의 전설 목걸이인 탄생의 기원도 포지션이 조금 애매해진 것 같습니다.
우선 목걸이와 반지를 10단계까지 증강할 때 필요한 용의 구슬 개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반지와 목걸이 동일 강화 수치를 기준으로 능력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12강을 기준으로 반지와 목걸이의 1단계부터 10단계까지의 피저관과 보몬관 수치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반지와 목걸이의 피저관 및 보몬관 수치가 정확히 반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즉, 동일 강화 기준으로 피저관 플러스 보몬관 합계는 동일하나 반지는 보몬관에, 목걸이는 피저관에 조금 더 힘이 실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보스 데미지 기준 보몬관이 피저관과 완벽히 동일한 수치를 보여준다고 가정했을 때 반지냐 목걸이냐 강화 순서는 딱히 상관없어 보이나 피저관은 보스뿐만 아니라 사냥 및 PK에서 광범위하게 필요한 수치이므로 피저관에 힘이 실린 목걸이를 먼저 강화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반지를 먼저 강화한 이유는 이런 실험 없이 무지성으로 패치 첫날 이것저것 체험해보느라 반지 증강을 했기 때문입니다. 용의 구슬은 획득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고 무효의 탑은 연의 탑 대비 등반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반지와 목걸이 투입 순서를 심도 깊게 고민하시기 바라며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우선 신규 용장비인 반지와 목걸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용의 보고에서 얻을 수 있는 용의 발톱과 꼬리를 사용해 용무기 자체도 새로운 증강법이 등장했는데 용무기에 대한 변경점은 제가 일주일 정도 직접 증강을 진행해보고 따로 영상을 한 번 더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영상의 모든 정보를 전달드리지 못하고 나눠서 올리는 건 조회수를 올리려는 악의적인 목적 없이 조금 더 정확한 내용을 전달드리기 위함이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알차게 보내세요.